Body에 to bottom이라는 클래스를 새롭게 지정을 해줬습니다. 자, to bottom 어디로 가라? 아래로 라는 의미죠. 아래로, 즉 위에서 아래로 슬라이딩 되는, 자, 이러한 형태의 테마를 만들 거예요. 그래서 자, template은 slide in from top 이라고 해놨어요. 자, slide in from top이라고 되어 있으니까 어떻게 하는 거야? Slide in 어디서? 위에서 들어온다는 얘기죠. 위쪽에서 이렇게 들어오는. 네, 그래서 명명을 이렇게 한 거고요. 그럼 위에서 와야 되니까 이제 left 이런 게 아니라 top으로 제어하면 돼. 시작할 때 top 값을 마이너스 100% 해가지고 얘를 미리 위에다 올려놔. 자, 올려놓은 다음에 숨겨요. 그리고 자, 너 100%가 되면 어디로 와라? 0 위치까지 내려와라. 그럼 여기서부터 쭉 내려오겠지. 자, visibility, visible입니다. 자, 안 보이던 건 보여줘요. 버튼 1이 checked가 되고 2가 checked가 되고 3이 checked가 되고 4가 checked가 되면 그 뒤에 나오는 모든 to bottom이라는 클래스는 어떻게 한다? Slide in from top 1초 동안. 자, 이제 내려오는 거죠? 클릭을 하면 내려오게끔 합니다. 내려오고 그 다음에 slide out bottom 나가라. 밑으로 나가는 모션은 현재 위치에서 밑으로 떨어지면 돼요. 그대로. 여기에서 밑으로 이만큼, 즉 여기에 이만큼 있었다면 얘가 밑으로 내려가서 요렇게 내려가면 되는 거죠. 그 내려간 다음에 어떻게 하면 돼? 얘는 사라지면 돼요. 없어지면 돼. 그죠? 그래서 top 0에 top 100%까지 visibility visible에서 hidden으로 바꾸면은 여기에서 뚝 떨어진다는 얘기야. 이것도 모션 이름 그대로 써주면 돼요. 대신에 이걸 썼을 때 밑으로 내려갔으니까 얘는 어떻게 돼? 스크롤바가 이쪽에 생길 수 있단 말이야. 여기 보면 스크롤바가 생겨요. 이게 쓸데없이. 그죠? 쓸데 딱 여기까지 생기죠? 왜냐하면 slide wrap 영역 자체에 지금 밑으로 내려간 게 생겼기 때문에 이렇게 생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도 overflow y를 hidden으로 주었고요. 그리고 높이가 slide wrap 높이가 아까 600이었어요. 근데 지금 나는 500으로 충분하고 여기서 여기까지, 그 다음에 indicator를 안으로 집어넣기 때문에 그 밑에 공간이 필요 없으니까 높이도 500으로 재조정한 거야. 자, 이렇게 해서 들어왔다. 만약에 이게 없다면, 자, 요게 없는 상태야, 애니메이션이. 그러면 어떻게 하면 돼요? 뒤에 있는 배경은 어떻게 돼? 이렇게 볼게요. 뒷배경. 네 번째만 지금 되고 있죠? 이런 상황이 발생을 할 수 있다는 얘기예요.
자, 블럭된 것도 지금 날렸습니다. 블럭된 거 날리면 내려는 오는데 순식간에 어떻게 돼요? 빈 공간에서 내려와요. 왜? 나머지 다 올라가 있기 때문에. 다른 애들이 올라가 있으니까 이렇게 빈 공간에서 내려오는 형태가 된다. 그래서 하나하나 주석 해보고 주석 처리도 해보고 그 다음에 주석도 빼보고 그래서 어떤 식으로 변화하는지 여러분들이 좀 이해를 해야 됩니다. 이런 부분들은.